화이트 언니 여기 있네요. 여기. 영종도에 놀러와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맛집 원조 공항마을에 왔습니다. 영종도 굴밥 1 티어. 돌아볼게요. 굴밥.
뜸뜨하니까 3분 후에 드세요.
네. 반찬이 이렇게나 많이 나옵니다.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반찬들로만 나왔어요. 그 굴밥을 2인분 시키면 고등어도 줘요?
오.
오, 오늘 완전 <gasps> 탱글탱글. 만족해?
응.
오.
맛있겠다.
삼각대 진짜 짜치네.
너무 커. 아, 튼튼한데 너무 커.
저거면 어디 들고 다니지도 못해.
너무 그 시선 집중.
응. 양이 이렇게나 많습니다. 와우. 꼬막은 끝냈습니다. 와우. 이게 진짜 맛있거든요. 11층입니다. 5, 4, 3. 여기. 언니한테도 그거 날라가?
어떤 거?
비밀번호?
아니?
오, 언니.
Ocean view.
Ocean view 대박이야.
여기 되게 좋다.
오.
오피스텔 같아.
약간 그런 거 약간 그렇게 한 거 같은데? 끝! 오, 굉장히 아늑스하고 제가 애정하는 구읍뱃터의 카페 더 노벰버 라운지입니다. 이렇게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어떤가요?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커플들도 있고요. 뭐라고? 다시.
카드 지갑 보여달라 하면 그냥 이렇게 보면 되지. 왜 자꾸 이지랄하고. 거울에 왜 자꾸 이지랄하는 거야? 지갑 들고 다니는 나의 모습을 보는 거야?
언니 미안한데 나도 손님한테 지갑 팔면서 그렇게.
아, 그래?
우리 브랜드는 해. 고객님, 그래도 지갑 고객님하고 이미지 어울리신지 한번 거울.
아, 그래?
근데 진짜 심한 건 아니 근데 언니도 언니 그래도 아니는데 이거 지갑 심하다.
어. 아, 아 이거 1,000원짜리. 일본 다이소 1,000원짜리.
진짜 심하다. 부러워. 좋아 보여.
어. 요즘 이거만 들고 다녀.
이렇게 여기는 구읍뱃터에 있는 야들리의 치킨집입니다. 아마 是中国人. 와, 골뱅이 밀면 야들리의 치킨의 시그니처 마늘 치킨입니다. <gasps> 이거 진짜 진짜 댕맛. <gasps> 여러분, 이건 꼭 와서 드셔보셔야 돼요. 이게 조금 보기에는 조금 싱거워 보이나 할 수 있는데 일단 이 양배추가 킥입니다. 이게 25,000원이었나?
응.
조금 비싸기는 해. 좀 비싸긴 한데 솔직히 그냥 바닷가 와서 이렇게 먹을 만한 가치가 있다.
괜찮아.
이렇게가 국룰이다. 누렁아 밥 먹장. 오잉? 또꼬니? 짜나.
<laughs>
소중한 물.
응?
양과 탄산수. 쌍글리지. <laughs>
이거 리치는 안 먹어봤어.
후딱 속았수다야?
폭닥 속았수다?
아, 후딱이 아니지.
폭닥. 폭삭, 폭삭. 폭삭?
폭삭.
속악수다.
작약도가 아니라 바다의 의미구나.
번데기 진짜 오랜만이야.
응. 저희가 좋아하는 번데기.
이거 뿌릴까?
좋아, 좋아. 그
와, 번데기 맛있다.
언니 갈매기한테 먹이 주면 10만 원 내야 된대. 와, 회 진짜 맛있어요. 대박. 와. 이거 먹어봐, 얘.
아, 그래? 얘 맛있어?
얘가 너무 맛있어. 응. 이거 뭐라 했지?
여기는 광어라 했는데. 우럭이라 했나? 광어라.
도다리였나? 모르는데 일단 먹음.
어, 일단 맛있어.
와. 대박.
미쳤다.
잉.
<laughs>
차 온다, 조심해. 안녕.
최근 유행하는 핫템 요거 포도 알갱이 들어있는 요거 한번 사봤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카티아 레드 와인 하이볼. 이렇게 알갱이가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오늘은 다영찌랑 마토리에 또 왔습니다.
지지클럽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지지클럽 축하합니다.
맞다. 모듬전.
와.
이거는 고기 베이스로 하는 고추전하고 깻잎전 동그랑땡. 제가 다 좋아하는 메뉴. 오케이, let's go 짠!
술이 비었는데요?
면세여 영원하라.
없어져야 따라줘.
근데 그게 옛날부터 있었는데 진짜 오래부터, 진짜
맛있죠.
자자, 이거 유튜브 들어가도 돼요?
예전부터 있어.
유튜브 들어가.
술 던지고 지금 뭐?
참이슬.
야,
어?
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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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라
안 돼, 여기 탕밖에 없어. 우리 그날 힘들었지.
키치 키치 할라 할라 할라
가면 댄스.
나 먹는 거 담당이야.
할라 할라. 와, 씨. 여러분 마토리가 이렇게 위험합니다. 예훈이, 민성이, 서연이 왔다가 제가는 예훈 갔고요. 연수 왜 연락처가 없니? 맘을 쭉 하나래.
이거 맛있긴 하다.
이거 맛있어, 맛있어. 진짜 개맛, 이거 진짜 맛, 이거 진짜.
Singer, singer, singer. 한참을
야, 수영아, 일본 졸라 자주 가는 언니 오빠들이니까 잘해. 나 찍지 말고.
니호 니호. 아휴.
혜주, 본인 자라만 챙기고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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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삐 뽀삐 비 뽀삐 뽀 뽀삐 뽀삐.
제가 돈을 받아야 돼. 천천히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근데 이거를 되게
항상
일단 짠해요. 짠베리.
짬베리.
우선 두 개밖에 안 올라갔긴. 간장은 했대.
크림 우동 めっちゃ美味しい。
빨리 日本人から 설명하라고 빨리 말하랬어.
このメニューはも
왜냐면 그런 우리 です。
美味しいでしょ。もうチーズが入ってるって、もう
はいはいはい。
こもはやっぱりやっぱり
ソースも入ってるから、もうネタからもう美味し い。
그래 부산인들 です。
いやいやいやいやいやいや、
日本語はやっぱりすごいですね。
부산 유학 です。はい、 부산인 です。
부산の일본어。
はい。
짠!
はい。
짬베리!
はい、짬베리 お願いします。
乾杯!
평행 주차 못해서 공간 넓은 데 갖다 댐. 헤헤. 오, T자 주차도 한 번에 성공. 와.
진짜 사이즈.
뭐야? 뭐야 이거? 엄청 큰데? 어, 라면 사리 하나 나오네. 보글보글 끓으니까 또 느낌이 다르긴 하네.
어,
지금 그 어플 있어. 편집 어플 있어.
라면은 먹어도 될 것 같아.
면을 주십시오. 어? 맛있는데? 맛있는데? 어, 기대 이상인데? 달아, 달아.
찜은 진짜 맛있어지겠다.
어. 아니, 지금도 진한데? 어, 씨, 맛있어.
닭기름이 나가지고.
어. 나 근데 좀 살 빠졌다가 소맥? 아, 좀 참을까? 오늘은 좀 참자.
난 먹으면 먹어.
아,
<laughs> 난 먹으면 먹어.
차 있는 양반이.
또 차는 또 대리 아저씨가 또
그치? 사장님.
소맥이야 소주야.
야, 우린 진짜 안 되겠다. 자연인이다 같아. 김이 이렇게 나. 맛있네. 아, 진짜 웃기다. 그지?
아예 몰랐어.
이런 걸 나. 진짜 나도. 아니, 제로길래 난 제로 칼로리인 줄 알았지.
콸콸콸콸콸. 아, 아예 해. 더 써, 더. 아, 그래. 오케이. 난 A조니까. 더 몇 시간 더 자는 만큼 더 따라. 스탑.
아, 근데 나는 맥주를 많이 안 먹어.
아, 그래? 좋아. 오빠 소주 달려.
난 소맥만 좀 먹어.
오빠, 근데 진짜 맛있다, 여기.
근데 일단 볶음밥이 존나 맛있어.
어, 그러니까. 와.
일단 근데 밥은 조금 더 있으시는 것 같더라고.
어, 진짜?
그래서 학원에 그 상패도 있잖아.
오빠인데?
중구청장.
어, 어! 대박이네.
아무튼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오빠는 학원에서 오빠 제일 잘해?
아니야, 잘하는 사람 얼마나 많은데. 그건 난 모르지.
여기 맛있네요. 근데 사실 닭볶음탕은 쏘쏘인데 얘를 이 볶음밥을 위해서 이거 먹으러 올 정도의 이 볶음밥의 맛있음? 와, 오빠. 토끼 개 탔어. 맞아? 맛있겠다.